안녕하세요. 솔문입니다. 명령어 두 개로 물량 검증을 할 수 있을까요? 이 기능은 건설사 담당자나 단종 관리자분들이 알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선 명령어 두 개라고 했으니까 첫 번째 명령 QAY입니다. 질문, 답변, 무엇인가를 Y죠. QAY입니다. 질문을 던지는 것입니다. 엔터. 개수를 세보겠습니다. 이게 개수인데요. 클릭. 선택이 됐네요. 그럼 몇 개인지 나오는데요. 기왕이면 선택됐으니까 번호를 1번을 줘보겠습니다. 1 엔터. 이렇게 선택된 거 표시가 납니다. 다시 한번 질문, 답변, 무엇인가, 궁금증 QAY입니다. 클릭합니다. 2번 엔터 칩니다. 31개가 나오네요. 한 번 더 할까요? QAY 클릭입니다. 3 엔터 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명령 QAY, 무엇인가를 똑같은 거를 찾기 기능입니다. 이번에는 QA296인데요. 집계하는 기능입니다. QA296입니다. 클릭 클릭 엔터. 자, 번호가 있고요. 종류가 있고요. 개수도 있고요. 길이도 나와 있고 내용도 나와 있습니다. 3번 선 길이는 86m다. 1번 형광등은 47개다. 2번 다운라이트는 31개다. 이런 식으로 물량 검증을 빨리 해볼 수 있겠습니다. 자, 여기다가 한번 해볼까요? 4번 엔터 치고요. 실을 그려보겠습니다. PL이죠. 캐드 명령입니다. 클릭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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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클릭하고, 마지막 곳은 이렇게 닫으시면 안 되고요. 꼭 마우스 명령으로 해야 됩니다. 마우스 우측 닫기. 이렇게 면적이 됩니다. 이번에 5 엔터 치고요. 여기 다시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PL. 캐드의 선 그림 명령이 PL이니까 이건 아시겠죠?
마지막 명령은 마우스 우측에 닫기라고 했습니다. 물량 집계 명령이 얼마예요? QA296. 이렇게 됩니다. 면적이 얼마요? 4번. 이것이 면적입니다. 둘레가 얼마요? 14.3입니다. 이렇게 면적 길이를 금방 할 수 있습니다. 서운하니까 설비도 조금 해볼까요? 32mm 관을 그려보겠습니다. 32 엔터 치고요. L 라인 그리기죠. 이렇게 그리겠죠. 다음에 25 엔터 치고 또 L 엔터 쳐서 25mm 그려보겠습니다. 이걸 집계하는 명령 얼마라고요? 질문 답변 296, 296번째 질문 답변 클릭 선택해 봅니다. 엔터 찍어 봅니다. 파이프 길이가 25mm, 4m, 32, 2m. 어떻습니까? 명령 단 두 개 가지고 웬만큼 적산하지 않았나요? 자, 이번에는요, 좀 고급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준회원 여기다 넣어놨습니다. 방금 옮겼습니다. 여기 보면 정보화 적산도면 견본이 있습니다. 최고수들이 해놓은 건데 다운받아 볼게요. 하나, 둘, 셋, 네 가지입니다. 여기 다운받은 여기겠죠? 열어보겠습니다. 아까 전기라고 그랬잖아요. 누군가가 작업을 한 것입니다. 여기를 누르면 굵게 가늘게 표시가 되겠죠. 자, 이렇게 된 거를 아까 296으로 읽는다고요? QA296 엔터. 내가 원하는 만큼 선택해서 엔터. 이렇게 했습니다.
자, 두 가닥짜리 선은 이만큼이고 두 가닥짜리 문자는 이만큼 있다고 합니다. 번호가 있고 개소, 면적, 길이, 산식 다 있습니다. 296 명령 하나 가지고 훌륭하게 물량 검증을 할 수 있는 거죠. 네. 한번 설비도 볼까요? 설비도 이렇게 있죠. QA296입니다. 도면 선택해서 엔터 클릭입니다. 파이프가 보이고요. 부속 개수가 보입니다. 명령 하나 가지고 못하는 게 없죠. 다시 건축 마감을 보겠습니다. 자, 마감 중에서 지하 1층, 지하 1층 뭔가를 읽어보겠습니다. QA296이죠. 그것도 여기만 읽어보겠습니다. 천장, 엔터, 이렇게 됩니다. 번호와 면적, 길이, 산식 다 있죠. 자, 여기다 이제 팁을 볼게요. 296 명령 하나 가지고 검증 끝났잖아요. 자, 문자를 눌러보세요. 팁입니다. 여기에 296이 있습니다. 객체 집계면으로 써 있잖아요. 클릭하고 타이핑하기 귀찮으니까 아무데나 필요한 만큼 클릭, 엔터 찍으면 되는 것입니다. 길이가 나오죠. 이런 검토 기능을 누구나 쓸 수 있다면 캐드로 해오라는 얘기를 쉽게 할 수 있겠죠. 내가 물량 검증 쉽게 하기 위해서 가장 대중적인 프로그램 캐드로 작업을 해와라. 잘 모르겠으면 나는 명령 하나 가지고 검증해 보겠다. 그것이 296입니다. 결국 클릭해 보면요, QA296 이렇게 치라고 명령어 이름이 나옵니다. 예, 선택하라 나오잖아요. 조금 많이 해볼까요? 이만큼이요. 이거 엄청난 얘기 되겠네요. 엔터.
어마어마한 숫자가 나오죠. 예, 이것이 진정한 CAD 물량 산출의 물량 검증이 되겠습니다. QA296. 예, 양념 하나만 하고 마무리할게요. 이렇게 만들었는데 그냥 보기만 억울하잖아요. QA0 클릭, 클릭, 클릭 엔터 치면 문서로 만들어집니다. 문서로요. 이런 기능이 없으니까 전부 일일이 노가다로 해서 엑셀로 하는 것입니다. 이번 시간은 CAD 물량 산출을 얼마나 간단하게 검토할 수 있는지를 설명드렸습니다. 이 기능은 관리자분들이 꼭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칩니다.